얼마 전에 약국에서 감기약을 샀습니다. 3,000원 하더군요. 쌍화탕 끼어서. 그리고 다시 어저께 다른 약국에서 약을 샀습니다. 똑같은 양을 4,500원 하더군요. 쌍화탕 없이. 그래서 혹시나 다른 약을 준 건가 하고 살펴보았습니다. 제약회사 이름과 약 이름 그리고 종류, 용량, 개수까지 모두 똑같았습니다. 약값은 약사가 정하기 나름인가요? 그리고 오늘 혹시나 해서 인터넷을 검색해봤는데 세 가지 종류 중 한 가지는 제약회사 홈피에 약값이 나와 있더군요. 한 포에 65원. 물론 이게 세 포고 다른 것도 다 세 포씩이니깐 뭐 그것이 도매가다 뭐다 하면 알아듣겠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약을 약국마다 천차만별 이렇게 달라도 되는 겁니까? 정말로 약사가 정하기 나름인 건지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해를 조금 하신 것 같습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의아해하실 만한 사항입니다. 약국에서 구입하시는 약은 크게 처방전에 의한 조제약품과 처방전 없이 구입하는 일반 의약품으로 구분됩니다. 처방전에 의해 조제된 의약품은 전국 어디서나 약값은 동일합니다. 처방전 없이 그냥 약국에서 구입하신 의약품은 일반 의약품으로 분류되는데요. 정찰제에서 판매자 가격 자율 표시제도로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약국 입장에서는 구입한 약품 수량과 시기에 따라 편차가 심합니다. 또한 마진폭이 정해진 것이 아니므로 약국에서는 약국 사정에 따라 약가의 편차가 생길 수밖에 없답니다. 감사합니다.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약준모 산하, 약 바로 알리기 운동본부 회원 약사 휘슬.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